네, 그 앞전에 배웠었던 거 지금 다 같이 짬뽕 문제가 되겠어요. 자, 첫 번째는 왜냐면 가조건 때문에 그런 건데, 밑에 이렇게 숫자가 돼 있고 지수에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있잖아. 그럼 이건 이제 교육과정 건너뛴다겠지. 여러분 단계에서 이거 풀 수가 없어요. 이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냥 치환하시면 되겠어요. 요걸 그냥 치환하면 돼, 이게. 그럼 이 친구는 봐봐요. 원래 얘는 어떻게 돼 있어? 원래 얘는 얼마? 2의 c제곱에 다시 어떻게 된가? x-1 이렇게 되겠죠. x-1. 이게 만약에 힘들다 그러면 그냥 요체로 한번 놔둬봐봐. 요거 마이너스 1이 붙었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가? 8의 x제곱을 어떻게 된가? 8로 이렇게 나눴다는 뜻이지. 여기 한번 나눴다는 뜻이지. 요 친구는 어떻게 돼? 요거는 2의 세제곱에 다시 어떻게 된가? x제곱 이렇게 되잖아. 거듭제곱에 거듭제곱은 어떻게 됐어요? 거듭제곱에 거듭제곱은 요런 식으로 곱하지, 그지? 곱하기라는 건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거잖아. 이 분자 부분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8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얘는 어떻게 된다고? 2의 세제곱에 8이 2의 세제곱이 된 거, 거기에 x제곱이 되는 거잖아. 근데 봐봐요. 2라고 하는 밑이 지금 현재 2야. 그러면 거듭제곱끼리 곱하잖아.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이제 지수끼리 곱하죠. 그러면 3x라고 이렇게 쓴다고. 그러면 3x나 x 곱하기 3이나 똑같은 거지. 곱하기는 교환법칙이 지금 성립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더 쓸 수 있는가? 2의 x제곱의 세제곱이라고 해서 이 지수끼리 어떻게 자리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고, 얘가. 그럼 얘는 a라고 두기로 했지. A, A. A가 되는 거니까 이 친구 어때? 요게 지금 a야. 색깔이 이게 구분이 안 되나? 요게 지금 a야. 그럼 요게 세제곱 이렇게 했지. 요게 지금 a가 되는 거니까 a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되셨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요것도 마찬가지야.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4의 x제곱이 어떻게 된가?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지. 바꾸기 전에 하나만 더 검토한다 그러면 어차피 이거 밑을 뭘로 바꿔야 돼? 2로 바꿔야 되잖아. 그러면 아싸리 계산할 때 어떻게 된가? 요거를 이렇게 바꿔. 2의 제곱에 다시 어떻게 된가? 2x라고 이렇게 바꾼다고, 그지? 그럼 요건 어떻게 돼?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곱하지. 그럼 요게 지금 4x가 되는 거잖아. 요거 자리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써도 되죠. 그래서 그냥 요거를 뭐라고 쓰는 거야? A의 4제곱이라고 그냥 놔도 되지. 요렇게 해도 되죠. 여기까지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2의 2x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누구 때문에 생기는 거야? 2의 2x에다가 어떻게 해? 뒤에다 2의 1제곱을 곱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여기까지 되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이거 안으로 이렇게 밀어넣어. 그 다음에 이렇게 제곱해도 되는 거고, 여기다 곱하기 2 한 거랑 마찬가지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된다고, 이게? 요게 지금 large a가 되는 거니까 large a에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는 거야, 제곱.
거기에 지금 얼마 곱한 거랑 마찬가지? 2를 곱한 거랑 마찬가지죠. 요렇게 된 거랑 마찬가지지. 되셨죠, 여기까지? 응. 그럼 얘랑 얘를 약분을 해. 그럼 여기 4잖아. 곱하기 게 약분해 되죠. 이 4라고 하는 건 반대편에 이렇게 곱해도 되지. 여기다 곱하지, 그지? 4를. 4라고 하는 건 2의 제곱이랑 마찬가지가 된 거니까 요 값이 얼마가 된가? 이거 슉 해서 봐봐. 2의 18제곱이 되는가? 우변이. 좌변은 어떻게 돼? 얘랑 얘랑 얘를 곱하죠. 밑이 같을 때는 어떻게 돼? 지수끼리 더한다. 지수끼리 더한다. 그럼 large A가 어떻게 된가? 지수끼리 더하니까 3에다가 4 더하면 7이고 7에다가 2 더하니까 9가 되겠죠. 여기 9가 됩니다. 여기까지 뭐 지장이 없지, 그지? large A는 어떻게 쓰기로 했어? 2의 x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얼마를 하는가? 9제곱 하는가? 그럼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됐어? 지수끼리 곱하게 돼 있는 거니까 2의 9x제곱 이렇게 돼요. 여기가 2의 18제곱이랑 마찬가지가 된 거니까 이 등호가 성립하려면 밑이 같을 때 어때? 지수끼리 같아야 돼. 그럼 9x는 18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x는 얼마가 되는가? 2가 되겠죠. 일단 x가 얼마가 되는가? X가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처리돼요. 나 부분이야, 나 부분. 자, 요 지금 몇 자릿수냐 몇 자릿수냐 이렇게 했는데 일단 나 부분부터 좀 설명드리도록 했어요. 나 부분. 자, 이 나 부분이 두 번째야. 그럼 자릿수라는 거는 우리가 한 자릿수가 높아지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 10이 될 때마다 어떻게 된가? 한 자릿수가 높아지지. 1의 자리 숫자가 0, 1, 2, 3, 4, 5, 6, 7, 8, 9 다음에 10으로 해서 숫자가 바뀌는 게 아니라 자릿수가 높아진다고. 자릿수가 1하고 0으로 바뀌잖아. 우리가 지금 10진법을 쓰는데 10진법을 쓰는 이유는 0에서부터 9까지의 10개의 수를 쓰기 때문에 10진법이야. 그러면 9가 이 자릿수에서 차지할 수 있는 제일 높은 숫자야. 그럼 9에서 하나가 더 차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0으로 바꾸고 자릿수를 올려서 적죠. 그러니까 자릿수가 올라가는 건 누구 때문이야? 10이 될 때마다 올라가는 건 10 때문에 그런 거야. 10. 10이라는 건 어떻게도 쓸 수 있는 거냐면 2 곱하기 5로도 쓰는 거니까 2하고 5가 한 번씩 곱해질 때마다 자릿수가 한 번씩 올라가요. 한 자리씩 올라가. 그럼 2가 두 번 곱해지고 5가 두 번 곱해지게 되면 자릿수가 두 개가 올라가서 세 자릿수 이렇게 된다. 그럼 2가 세 개가 곱해지고 5가 세 개가 곱해지면 자릿수가 더 한 자리 올라가죠. 네 자릿수 이렇게 된다. 그래서 2랑 5를 빨리 골라내야 돼. 2랑 5. 지금 같으면 어떻게 됐어? 2의 15제곱 곱하기 5의 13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건 어떻게 더 쓸 수 있냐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2의 13제곱 곱하기 5의 13제곱이 되는 거니까 요 친구는 어떻게 된가? 2의 제곱에다가 10의 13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럼 요거 얼른 계산해보면 이게 쌤 4잖아, 4. 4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4라고 하는 건 몇 자릿수야? 한 자릿수야, 한 자릿수. 한 자릿수. 한 자릿수가 되는 건데 뒤에 0이 몇 개가 지금 달린 거야? 13개가 지금 달린 거죠. 그럼 총 몇 자릿수가 되는가? 14자릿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y가 지금 얼마가 된다는 거지? Y가 지금 14가 되는 거야. Y가 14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요거 계산할 건데 다 부분 계산할 건데 다 부분 잘 모르겠잖아, 그지? 그러면 254번 요걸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254번 앞에 부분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요거 이해가 될 건데 기존에 아마 우리가 했었을 거야. 1의 자리 숫자라고 하는 거는 1의 자리수하고 1의 자리수를 곱해. 그럼 그때 생겨나는 결과물이 있을 거냐? 그 결과물의 1의 자리 숫자가 최종적인 1의 자리 숫자가 되죠. 이유가 뭐가 되냐 그러면 1의 자리수라고 하는 거는 1의 자리수랑 1의 자리수를 곱할 때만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1의 자리수를 보면 4의 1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러면 첫 번째 1의 자리수는 4가 되겠죠. 4니까. 그 다음에 이제 4의 제곱이라는 건 이제 4, 4, 16 이렇게 해서 1의 자리 숫자가 6이다. 이렇게 해도 좋지만 4에다 4를 곱하는 거야. 그럼 16이니까 1의 자릿수가 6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 그 다음에 4의 세제곱. 4의 세제곱이면 어떻게 돼? 그냥 64니까 1의 자리가 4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다 4를 곱해. 그럼 24잖아. 24의 1의 자리가 4가 되죠. 그러니까 4가 되는 거야. 4의 4제곱은 여기다 4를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한 번 더 곱하는 거니까 4, 4, 16 이렇게 되면서 1의 자리 숫자가 어떻게 돼? 6이 되는 거야. 그럼 4하고 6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되지. 그럼 지수가 홀수일 때는 지금 4가 되는 거고 지수가 지금 짝수일 때는 어떻게 해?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지수가 지금 123이면 어떻게 돼? 홀수지. 홀수니까 어떻게 돼? 자릿수가 얼마가 되는가? 4가 되는 거야. 4. 4가 되는 거니까 지값이 얼마가 돼? 4가 된다. 그러니까 4가 된다. 뭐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시죠? 그죠? 그러면 이제 그 x랑 문제에서 여기 최종 이거 보이시나? X 플러스 y 플러스 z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2에다가 14에다가 4를 더해서 처리하시면 되겠죠. 그럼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되는가? 20이 되는가? 단답형이니까 그냥 20이라고 처리하시면 되겠어요.